안녕하세요, 모니카 하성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, 바로 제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 에쿠스 차량 빠르게 한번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. 에쿠스 차량은 가성비로 접근하기 딱 좋은 럭셔리 세단 중 한 대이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매물이라고 일컫을 수 있겠네요. 등급도 좋고요. 스펙과 정보도 훌륭합니다. 가격이 정말 좋죠. 천사백만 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인기 좋은 신형 에쿠스 차량입니다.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인 블랙 바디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매물이라 일컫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. 광활한 내부 공간 역시나 에쿠스 차량이기도 하죠. 이 열에서는 듀얼 모니터 옵션은 물론이며 각종 편의상 옵션들도 대거 장착됨에 따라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. 이연식의 풀 클러스터 계기판도 들어가요. Around view 옵션도 당연히 들어감에 따라서 각종 편의상 옵션들 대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. 더할 나위 없는 비주얼, 널찍한 내부 공간 옵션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요. 가격까지 가져갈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 플러스로 상품화 상태도 매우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외부와 내부에 대한 상품화 상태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해당 차량의 자세한 영상은 하단 링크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고자 할게요.